우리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해리 해리스 주한미대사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정신을 못 차리고 또다시 심각한 내정 간섭을 일삼는 발언을 계속해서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는 삼 차 산업혁명을 넘어선 사 차 산업혁명과 파이브지에 크나큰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시대, 속도의 시대에 시대착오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화웨이의 파이브지 물품을 구매하는 것을 보안을 문제 삼으며 동참해라! 화웨이 제품을 쓰지 마라!
한국은 주권국가입니다. 주권국가가 외국 기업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규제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주권국가의 기본적인 역할이고 권리입니다. 자신이 근무하고 있는 나라의 주권을 존중하지 않는 외- 외교관은 더 이상 외교관으로 볼 수 없습니다. 대사의 탈을 쓴 공작원인 것입니다.
내정 간섭 망발하는 해리스 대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이 끔찍한 일제 식민 역사에 대해서 일본은 단 한 번도 진심을 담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본을 상대로 다시 군사동맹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자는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우리나라가 망해도 상관없다는 식의 폭언을 하며 한국 정부에게 감나라 배나라 내정 간섭을 일삼고 있다. 미국이 무슨 권리로 우리 경제정책에 대고 감나라 배나라 한단 말인가. 그런데 일본계 미국인 해리스는 일본 편을 들어 우리에게 한일 관계를 정상화하라는 억지를 부리고 있다.
네, 해리스 미대사 사진이 있는데, 네, 사진에 어, 직접 직접 어, 실물에 실물에 어, 이 김치 싸, 싸대기를 날리면 좋겠는데
닥쳐라 해리스!
제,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정간섭 망발 해리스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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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일파 미대사 해리스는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내정간섭 월권행위 일삼는 해리스는 이 땅을 당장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